억울한 누명으로 인해 신뢰를 잃고 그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힘썼던 경험이 있으신가요? 이번 1분 스피치의 주제는 신뢰의 회복입니다. 1982년 시카고에서 타이레놀을 먹은 미국인 8명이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. 이 사건으로 통해 시장 점유율 35%에 해당하던 타이레놀은 시장 점유율 7%까지 떨어지는 등 큰 위기를 맞게 됩니다. 하지만 조사 결과 이것은 제조상의 문제가 아니라 누군가 악의적으로 알약에 독극물을 탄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. 하지만 이 문제에 대해 타이레놀 회사는 책임을 전가하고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알약에도 문제가 있음을 판단하고 독극물을 탈 수 없는 알약을 개발하고 피해자들에게 위로의 편지를 보내는 등 적극적인 대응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후 이러한 대응 결과 다시 시민들의 신뢰를 회복하게 되었습니다. 지금 여러분들이 이와 같이 억울한 누명으로 신뢰를 잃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 타이레놀 회사처럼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보는 것이 어떨까요? 이것으로 1분 스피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